종이 되어 섬기기를 원합니다. 겸손하신 주님 닮아 모든.
탕자의 비유에 숨어있는 진짜 주인공을 찾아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좀 길죠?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탕자의 비유에 숨어있는 진짜 주인공을 찾아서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 영화를 알고 계십니까? 영화 식스센스와 유주얼 서스펙트라는 영화입니다. 이 두 영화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영화를 본 적이 없는 분들도 아마 이 두 영화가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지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 두 영화가 이 단어를 설명하는데 고유 명사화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두 영화의 공통점은 바로 대반전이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나 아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스포를 하지 않겠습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끝까지. 그래서 안 보신 분들은 이 두 영화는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도 대반전 있는 이야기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되었던 사울의 스토리가 그렇습니다. 아무도, 아마 본인도 자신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시는 반전 이야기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더 반전은 무엇인가 하면 그렇게 세워진 왕이 곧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또 구약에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반전의 반전의 이야기죠. 풀무불 속에 들어갔는데 타 죽지를 않아요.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잡아먹히지 않고 사자와 함께 즐기다가 아침에 나오게 됩니다. 뭔 말이 안 되는 스토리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성경은 그것을 대반전의 이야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약에 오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려고 다메섹, 그러니까 다마스쿠스로 가던 사울이라는 사람을 오히려 예수님을 이방에 전하는 사도로 만든 바도 바울 같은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굉장히 반전을 좋아하시는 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저에게 누군가 이렇게 질문한다면 당신에게 개인적으로 가장 반전 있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이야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소위 무엇이라고 알려져 있는지 아십니까? 탕자의 비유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너무도 유명한 이야기죠. 아마 이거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도 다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이야기가 저에게는 가장 큰 반전의 이야기입니다. 왜 그런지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나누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누가복음 십오 장 이 이야기를 다 읽진 않았지만 탕자의 비유라고 알려진 이야기는 굉장히 긴 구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이르는 굉장히 긴 분량인데요. 이 이야기에는 총 네 사람이 등장합니다. 몇 명이라고요? 네 사람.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네 사람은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중 한 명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네 명의 인물을 좀 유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첫 번째 사람은 바로 십오 장 십일 절에 등장하는 어떤 사람, 즉 아버지입니다. 이 아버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두 아들을 둔 사람. 작은 아들의 요구 때문에 죽을 때에야 나눠주는 유산을 미리 두 아들에게 나누어 준 사람. 작은 아들이 돌아오길 기다리는 사람. 작은 아들이 돌아왔을 때 반겨 맞아 잔치를 열어준 사람. 화가 난 큰아들을 위로하고 설득한 사람. 마지막이 중요한데요. 큰 아들과 늘 함께했던 사람. 여기 등장하는 어떤 사람 아버지는 보통 하나님으로 비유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사람이 있죠. 두 번째 사람은 바로 큰 아들입니다. 큰 아들에 대한 요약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큰 아들은 동생이 유산을 달라고 말할 때 자기도 슬그머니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집을 나가는 동생을 말리지 않고 나가든가 말든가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생이 집으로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고 화가 나서 집에 들어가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버지에게 그동안 쌓아놓았던 불평불만을 이야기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큰아들은 보통 누구로 비유하냐면 유대인으로 비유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사람이 또 있겠죠. 세 번째 사람은 소위 탕자로 알려져 있는 작은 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탕자의 비유라는 이름을 붙이시면서 이 셋째 아들을 주인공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큰 아들과 마찬가지로 이 작은 아들도 오늘 본문에서는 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이분에 대한 요약도 한번 들어볼까요? 아버지가 죽기도 전에 자신의 몫으로 돌아올 재산을 요구한 사람. 마음은 이미 먼 나라에 가 있는 사람. 재산을 몽땅 들고 출가해서 방탕하게 살면서 재산을 다 낭비한 사람.
제대로 된 친구가 없었던 사람. 그런데 자신의 죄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다시 자기가 있던 곳으로 돌아갈 용기가 있던 사람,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잔치를 감사하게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이 작은 아들은 보통 헬라인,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여기까지는 너무 잘 아시는 사람들이죠? 이 세 명의 사람은 잘 아시는 등장인물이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아직 한 사람 한 무리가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람은 바로 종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야말로 제가 생각하는 오늘 반전의 이야기의 주인공들입니다. 한번 이 주인공에 대한 요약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집에서 아버지의 일을 해주던 사람들. 두 번째, 작은 아들이 집을 나간 후부터 늘 작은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를 멀리서 지켜본 사람들. 매일 지켜봤겠죠? 작은 아들이 돌아오자 작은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을 꺼내 입히고 반지를 끼우고 신을 신겨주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준 사람들. 이거 종들이 했습니다. 아버지가 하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아버지와 함께 즐거워하며 잔치를 연 사람들. 다섯 번째, 큰아들에게 작은 아들이 건강하게 돌아왔다고 알려준 사람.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입니다. 집으로 안 가려는 큰아들을 위해 아버지를 모시고 와서 서로 만나게 해준 사람. 어떠세요? 종들은 생각보다 큰 역할을 수행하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들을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많은 이들은 이 종들을 제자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아버지를 하나님, 큰아들을 유대인, 작은 아들을 헬라인이나 이방인, 그리고 종들을 제자들로 비유한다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약을 들으셨는데, 이 요약을 들으신 후에 여러분은 스스로 이 네 사람 중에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아버지이십니까? 큰아들이십니까? 작은아들이십니까? 종들이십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에게라도 조금 더 가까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우리가 하나님은 아니니 아버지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큰아들이십니까? 근데 큰아들이 은근히 밉상이에요. 좀 아니고 싶어. 그러면 우리가 좀 방황하다가 돌아온 작은 아들이면 될까요? 근데 이상하게 이 탕자라는 말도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종들이어야 하는데, 우리가 보니 종들의 모습도 많이 없는 것 같기에 이 네 가지 중에 누굴까 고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명한 건 이 네 사람 중 한 사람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추가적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질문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은 이 네 사람 중 누가 되어야 할까요? 여러분은 이 네 사람 중 과연 누가 되기를 하나님과 예수님은 바라고 계실까요? 사실 우리 모두가 큰아들이나 작은 아들에서 시작합니다. 누군가는 모태신앙으로 시작하고요. 누군가는 중간에 예수님을 믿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아버지의 모습을 닮은 종들이 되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본문에 등장하는 종들은 아버지와 늘 함께 있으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의 일을 해왔습니다. 큰아들은 아버지와 늘 함께 있었다고 말하긴 하지만 아버지의 마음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고통의 순간에서야 아버지를 기억했던 작은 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종들은 달랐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아버지와 함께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일했던 사람들이 바로 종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주인공이 오늘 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제목이 뭔지 기억나시죠? 탕자의 비유에 숨어있는 진짜 주인공을 찾아서라고 했는데 진짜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바로 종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의 일을 하며 큰 아들과 작은 아들을 아버지와 만나게 해줄 종들이 되셔야 합니다. 작은 아들이 돌아왔을 때 친히 그를 섬기며 기뻐해야 하는 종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은 마음 상한 큰아들들이 있잖아요. 그 큰아들을 빨리 눈치채고는 달려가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연결고리가 되어 주어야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멋진 다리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종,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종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반전이 있으니 놀라지 마십시오. 단순히 종이라고 하는 말에 왜 우리가 늘 신뢰하면 허드렛 일이나 뭔가 쓸모없는 일을 하는 사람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종은 단순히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왕의 대리자요, 왕의 사자요, 왕의 전령을 이야기합니다. 다만 이는 잘난 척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그저 무익한 종으로 섬기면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종이
명령대로 했다 해서 주인이 고마워하여라.
어디 있겠느냐. 너희로 명령대로
모든 일을 다 하고 나서는 저희는 보잘것없는 종입니다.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아멘. 우리는 먼저 본을 보여주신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종이 된 존재들입니다. 아, 내가 종이 되어야 돼? 내가 왜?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의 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종이 되는 삶을 살았기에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사랑으로 섬긴 예수님을 따라 이 세상을 생명을 비출 거룩한 생명빛이 되도록 종으로 부름받은 존재가 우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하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이 되어서 작은 예수가 되는 삶을 우리는 날마다 꿈꿔야 하는 것입니다. 큰 아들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아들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종들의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이름이나 모양만 종이 아니라 진심으로 행하는 종이 되셔야 합니다. 큰아들이나 작은 아들로 남아있을 때는 아직 이 마음을 잘 모릅니다. 큰아들은 언제나 아버지께 섭섭했어요. 늘 함께 있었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기는커녕 늘 섭섭한 마음만 있었어요. 작은 아들은 어땠습니까? 작은 아들이야말로 아버지의 어떠함은 아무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잃고 나니 드디어 아버지의 마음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그 마음을 알고 있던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는 큰 아들을 선택할 필요도 작은 아들을 선택할 필요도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종들의 삶을 마땅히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에 아버지의 마음 그대로를 행하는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그리스도 종답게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십시오.
진심으로 아멘. 자, 오늘 대반전의 이야기라 그랬잖아요. 근데 반전에 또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뭐라고 얘기했죠? 아, 무익한 종입니다. 예, 종들이 되겠습니다라고 결심하셨다면 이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아니, 난 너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어. 나는 너를 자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작은 아들이 다시 집으로 돌아왔을 때 한 가족이나 마찬가지였던 종들과 함께 잔치를 벌였던 거예요. 종들은 그저 밖에서 잔치를 준비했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꼭 기회가 되면 누가복음 십오 장을 전체 다 한번 꼼꼼꼼 읽어보십시오. 그 종들이 함께 그 작은 아들과 함께 잔치를 열었다고, 열었고 그 잔치를 함께 즐겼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 그 종들은 이미 그 아버지에게 양자들, 즉 자녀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기뻐하고 즐길 수 있는 사이. 종이지만 자녀이고, 자녀이지만 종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갈라디아 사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각 사람은 이제 종이 아니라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녀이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아멘. 정말 너무 귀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시죠. 사 장 칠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 각 사람은 아멘. 자녀이면 아멘. 우리는 종들이 되기를 결심하고, 아 그래, 이 네 사람 중에 종이 되라 하니 뭐 종이 돼보자 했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라고 말씀하시고 상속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함께 하늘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오늘도 그 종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큰아들처럼 불평불만하며 더 이상 집 밖에서 서성이지 마십시오. 작은 아들처럼 세상을 바라보다가 세상의 유혹에 정신 잃고 살다가 다 잃어버리고 후회할 때 돌아오지 마십시오. 다른 길은 없습니다. 본이 되신 주님을 따라 그 길을 따라 걸어가야 합니다. 죄송합니다만 종에게는 자신의 생각, 경험, 방법 다 필요 없지 않겠습니까? 이미 예수님이 우리에게 갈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물론 그게 너무 힘들고 어려운 길이겠지요. 사랑의 길이라는 게 쉽겠습니까? 섬김의 길이라는 게 쉽겠습니까? 하지만 그 길을 먼저 걸어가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 섬김과 사랑의 길을 걸어가는 종, 자녀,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까지 해야 할까? 요한복음 십삼 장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다. 누가요? 예수님이요. 그리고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른 수건으로 닦아주셨다. 누가요? 예수님. 시몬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다. 이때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내 발을 씻기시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네가 하는 일을 지금은 네가 알지 못하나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종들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은 알지 못하나 여러분들 훗날에는 꼭 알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이 자리에서 깨달으셨다면 그 섬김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을 섬길 거룩한 생명빛이 되어주십시오.
제자들의 발을 씻겼던 스승 예수 그리스도죠. 이 세상의 발을 씻겨줄 섬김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어떤 결단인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려다가 한 찬양이 생각나서 그 찬양 가사를 한번 읽어드릴까 합니다. 소망의 바다라고 하는 찬양팀이 있는데요. 그, 찬양, 그 찬양팀의 삼 집 앨범 중에 종이 되겠습니다 라는 곡이 있습니다. 그 가사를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남들에게 칭찬 듣기를 좋아합니다. 나는 남들보다 높은 곳에 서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나는 남들에게 인정받기를 좋아합니다. 나는 그들보다 좋은 곳에 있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허리에 수건을 두르사 내 발을 씻기십니다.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사 먼저 종이 되셨습니다. 나도 종이 되어 세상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겸손하신 주님을 닮아 모든 일을 위해 섬기기 원합니다. 아멘. 이게 찬양의 가사입니다. 이 찬양 가사 그대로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섬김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종이 되겠습니다. 확실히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의 일을 행하는 아버지와 수많은 잃어버린 큰아들과 작은 아들을 연결해주는 통로가 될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결단해야 합니다. 이 결단이 우리의 남은 여정 속에서 사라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소위 탕자의 비유에서 숨어있는 진짜 주인공은 바로 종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새롭게 쓰여지고 있는 탕자의 비유의 주인공은 누군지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 우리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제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종이자 자녀이자 제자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기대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를 통하여 내 수많은 잃어버린 작은 아들과 큰 아들을 만나고 싶다. 우리를 통하여 수많은 잃어버린 큰 아들과 작은 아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꿈을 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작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시기에 우리의 삶을 사용하사 그 놀라운 통로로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멋진 주인공이 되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바로 예수님이 귀히 쓰시는 예비하신 주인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결심하실까요? 그럼 따라하실까요? 내가 주인공입니다.
어, 안 믿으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내가 주인공입니다.
내가 주인공입니다.
우리 이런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하는데요. 우리 말씀하시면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우리 그 찬양을 함께 부르면서 결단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